주름걱정 끝. 자연에서 온 사과의 비밀. 반갑습니다. 아프지 말고 건강하자의 아자입니다. 오늘은 한 연구 논문에서 소개된 사과가 어떻게 주름 개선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논문에 따르면 사과 추출물은 피부 건강에 중요한 다양한 활성 성분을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성분은 바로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인데요. 이 성분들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피부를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비타민씨와 같은 영양소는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를 밝게 만들어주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 성분들이 함께 작용하면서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을 개선하는 데 큰 효과를 발휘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사과 추출물이 어떤 효과를 가지고 올까요? 논문에 따르면 사과 추출물이 콜라겐 분해 효소의 활성을 억제하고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쉽게 말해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면서 주름이 생기는 것을 막아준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항산화 효과 덕분에 피부가 스트레스와 노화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 멜라닌 합성을 억제하는 효과도 확인돼 피부톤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그동안 흔하게 먹어왔던 사과에 이런 효과가 있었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자연에서 온 건강한 성분이 다른 인공적인 성분들보다 피부에 훨씬 좋다는 것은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그리고 사과는 먹는 것도 좋지만 사과 추출물이 포함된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건강한 피부는 건강함의 척도를 보여주는 가장 첫 번째 기준입니다. 여러분들도 사과와 함께 건강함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